우리 집 주치의와 함께하는 시간 닥터플러스입니다. 오늘은 소화기내과 전문의 송화영 과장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쿠키 건강플러스 시청자 여러분, 소화기내과 전문의 송하영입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자, 주제 알려주실까요?
예, 한국인이 가장 많이 걸리는 암이 갑상선암이고 두 번째로 많이 걸리는 암이 위암인데요.
네. 네.
그리고 세계에서 위암이 가장 많은 나라가 우리나라입니다.
네.
위 건강이 그만큼 위협을 받고 있다는 내용인데요.
네.
오늘은 위 건강과 관련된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네. 사실 우리나라 사람은 위 관련된 질환 안 가지고 계신 분들이 거의 없다고 하잖아요.
예, 많이 있죠. 예.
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아주 집중해서 봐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위가 어떤 기관인지부터 좀 알아볼까요?
예, 위는 잘 아시다시피 식도와 소장 사이에 위치하고 있는 소화기관입니다.
네.
1차적으로는 위가 연동운동과 파쇄운동을 해서 소화물을 분해해주는 그런 기초적인 기계작용을 하고요.
네.
그리고 위산을 분비해서 여러 가지 화학물질을 분해하고 그리고 세균들을 살균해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서 단백 효소를 분해시키는 펩신이 분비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특이하게 내인성 인자라는 물질이 나오는데 그것은 비타민 B12의 흡수를 간접적으로 도와주는 그런 물질인데요.
네.
비타민 B12는 결과적으로 철분 흡수를 도와주는 물질이기 때문에 철분 대사와 관련된 중요한 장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특이하게 휘발성 물질, 알코올 같은 걸 흡수하는 그런 기관이기도 합니다.
네. 아, 이게 소화만 하는 기관이 아닙니까?
네, 여러 가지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아, 이거 위가 너무 과부하가 걸릴 것 같이 너무나 많은 역할을 하는군요.
예. 네.
근데 이게 사실 위와 관련돼서 참 말들이 많습니다. 전문의에게 물어보기는 그렇고 이곳에서 듣고 저곳에서 듣다 보니까 이게 확실하지 않은 정보들이 좀 나돌거든요.
네.
몇 가지 좀 저희가 확인 차원에서 질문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유나 유제품은 위벽을 보호하기 때문에 많이 먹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네. 네.
이게 어느 정도 근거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우유가 그 유지방이 들어있기 때문에 입에서 넘길 때 부드러운 느낌이 있기 때문에 위벽을 보호해주지 않을까 하고 생각을 하는데요.
네. 네. 네네.
실제로 그 우유는 중성에 가까운 약산성입니다. 알아보니까 약산성이던데요.
네. 네.
그래서 이 우유를 마시는 경우에 강한 위산을 중화시키는 작용이 있을 수 있겠죠, 일시적으로. 그리고 위벽을 보호하는 작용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우유 내에 카제인 단백질이 들어있는데 이 단백질을 분해하기 위해서 더 많은 위산이 분비돼야 되고 우유 내에 많이 들어있는 칼슘이 주세포에서 위산을 분비시키는 촉매로 작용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위가 나쁜 사람들이 우유를 많이 드시는 것은 오히려 해로울 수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러면 우유 말고 유가공품, 그러니까 뭐 치즈 같은 경우는 어떤가요?
네. 네. 우유 가공품들, 거기도 카제인 단백질이라든지 칼슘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뭐 영양가도 많고 하기 때문에 조금씩 드시는 건 좋겠지만 위가 나쁘신 분들은 너무 많이 섭취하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네네. 아, 그렇군요. 이게 그 구분이 있는 겁니까? 위가 좋지 않은 분들이 많이 먹으면 문제가 되는 건가요? 아니면 모두가 다 많이 먹는 건 좋지 않은 겁니까?
일반적으로는 이제 위가 안 좋은 사람들한테 더 영향을 주겠지만, 그리고 또 위가 나쁜 상황에 도달할 수 있는 사람들, 예를 들면은 술을 드신다거나 이런 분들이 음주 전후로 마시거나 속 쓰릴 때 마시고 이런 경우는 오히려 결과적으로 나쁜 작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은 피하시는 게 좋겠죠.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사실 우리나라 사람들은 밥과 국, 식단에 빠지지가 않잖아요.
네.
거기다가 이렇게 말아먹기도 하십니다. 근데 국뿐만 아니고 물도 꼭 중간에 드시거든요. 어떤 분들은 밥 식사 도중에 물 먹는 거 안 좋다. 또 어떤 분들은 뭐 괜찮다. 수분 섭취 많이 하면 그게 몸에 좋은 거다. 이게 의견이 너무 갈려서요. 어떤 게 좋은 건지 확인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수분은 하루에 한 2리터가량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신진대사에 좋은데요.
네.
그러나 이제 식사 전후에 과도한 물을 마시거나 식사 중에 과도한 물을 마시는 것은 소화액을 희석시키기 때문에 살균작용이라든지 소화작용에 나쁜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물을 마심으로 해서 청량감도 있을 수 있고 넘길 때 연화작용이라든지 연동운동에 도움을 줄 수는 있겠지만 식사 전후 과도하게 수분을 섭취하는 것은 오히려 소화작용에 나쁜 영향을 줄 수 있다고 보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국이나 찌개를 한국 사람들이 좀 많이 먹는데요.
많이 먹죠.
그것도 수분이라 뭐 많이 섭취하는 것은 소화 기능에 나쁜 영향을 줄 수가 있고, 그리고 나트륨 자체가 위벽에도 나쁜 영향을 미칩니다.
아, 네.
위염이라든지 위선종, 위암의 원인이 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나트륨 자체가 여러 가지 성인병, 고혈압, 심장이 나쁜 분들한테 나쁘기 때문에 찌개나 국도 많이 섭취하는 것은 건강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보겠습니다.
그 국에 밥을 말아 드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거든요. 이거는 당연히 그러면 안 좋겠네요.
그렇죠. 저도 이제 급할 때 많이 말아서 먹는데요.
네.
뭐 그렇게 과도한 수분이나 과도한 나트륨을 섭취하는 계기가 되기 때문에 그런 행위는 조금 삼가는 게 좋겠죠.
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속이 쓰리면 제산제를 또 드시는 분들이 계세요.
네. 네.
이게 습관이 된 것처럼 속만 쓰리면 이제 제산제를 찾으시는데 그거는 이제 치료도 받지 않고 제산제만 먹으면서 속 쓰리면 달랜다. 이거는 어느 정도 어떻게 도움이 되는 건가요?
일시적인 속쓰림에 제산제를 복용해서 효과가 있을 수는 있겠습니다.
네.
하지만 뭐 일반적인 위염일 때는 도움이 되겠지만 역류성 식도염이나 위궤양이나 이런 문제가 있을 때는 간단한 제산제로 도움이 되질 않고 병을 키우는 그런 어떤 계기가 될 수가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우리가 상복부가 쓰리다고 해서 꼭 위장에서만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니고 간이라든지 쓸개, 췌장, 그리고 심지어는 폐, 심장이 안 좋을 때도 속쓰림 증상 비슷한 그런 증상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아, 네.
그래서 그런 증상이 자주 생기거나 약을 먹어도 가라앉지 않을 때는 전문의와 상담을 해서 약을 투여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근데 이게 속 쓰린 증상이 나타나면 이거 무조건 병원 찾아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뭐 일시적으로 그러는 경우는 간단한 자가요법이라든지 약국에서 파는 간단한 제산제로도 도움이 될 수 있겠는데요.
네. 네.
자주 증상이 발생하고 그 외에 다른 어떤 레드 사인이라 그래가지고 건강 위험 사인이 있습니다. 몸무게가 빠지고 황달이 생기고 뭐 배변이 출혈이 되거나 검은 변이 나오거나 이런 그런 그 다른 증상 등을 동반할 때는 빨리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아,
네.
그렇군요. 혹시 어떤 특정 상황에서만 꼭 속이 쓰리면 이건 어떤가요?
특정 상황.
예를 들면 국을 먹을 때라든지 술을 마실 때라든지 다른 때는 멀쩡한데 그런 특정 상황에서만 속이 쓰리다면 이것도 병원을 찾아가야 할 원인이 되는 겁니까?
공복에 속이 주로 쓰리는 분들도 있고요.
네.
그다음에 식후에 쓰리는 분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뭐 식후에 쓰리는 경우에는 위산이 많이 분비될 때 쓰린다는 얘기인데, 그런 경우에는 위궤양이 있거나 십이지장 궤양이 있는 경우도 있고, 식사 때 그 소화액을 분비하는 장기들, 췌장이나 쓸개에 문제가 있을 때도 그런 식후에 속이 쓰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특정한 상황에 속이 쓰리는 그런 경험을 하신다면은 물론 빨리 전문의를 찾아가서 진단을 받아보고 확인을 하고 약을 드시는 게 맞겠죠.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렇군요. 일단은 위험한 상황은 다른 증상들도 속쓰림과 함께 동반이 됐을 때고.
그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소화기 건강하면 위와 장을 묶어서 항상 얘기가 나오거든요.
네.
이게 위와 장이 관련성이 있습니까?
위와 장은 한마디로 말하면 위장관이라 그러는데요.
네. 예.
다 한 통속이죠. 뭐 두께가 두껍고 어떤 거는 불룩하고 이런 차이가 있겠지만 다 같은 가족이기 때문에 서로 영향을 줍니다.
네. 아,
예를 들어서 위산이 적게 나와가지고 살균이 덜 된 음식이 내려간다든지 소화가 덜 된 음식이 내려간다면은 뭐 병원균들이 득세를 할 수도 있고 그 안에서 부패가 되고 가스가 차고 이럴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위산이 많이 나와가지고 위산이 그 밑으로 내려간다면은 오히려 이제 좋은 균이 죽을 수 있겠죠.
아, 네.
그리고 점막이 손상을 입을 수 있고 그런 어떤 장에도 영향을 줄 수가 있고요.
네.
장이 안 좋을 때도 마찬가지로 위장의 어떤 배출이라든지 위장 운동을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위와 장은 서로 밀접한 관계가 있는 장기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위가 안 좋으면 장까지도 검사를 같이 하시나요?
예. 일반적으로 이제 기본적으로는 위내시경을 주로 하게 되는데요.
네.
위내시경을 했을 때 속쓰리다는 분이 멀쩡한 분들이 있습니다. 보면은 위내시경상으로 위염도 별로 없고 식도염도 별로 없는 분들이 속이 아프신 분들 잘 얘기를 들어보면은 변이 최근 물러졌다든지 하복부통이 같이 동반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경우에는 위장약하고 장염약을 같이 추가해서 주는 경우가 있고요.
아, 네. 아, 네. 그렇군요. 네.
장 증상이 지속될 때 이제 장 검사를 하는 거죠. 일반적으로 장 검사는 젊은 나이에는 바로 하진 않고 연세가 많은 분들은 혹시 이상 증상 있을 때는 뭐 반드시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다시 주제 위 건강으로 돌아와서요.
네.
이게 어떤 습관이 위 건강에 악영향을 미치는 건가요?
예, 위는 일단은 그 스트레스가 영향을 많이 줍니다.
네.
스트레스가 실제로 위궤양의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가 돼 있고요.
네.
그다음에 식생활이죠. 우리나라 사람들이 짜고 맵게 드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식생활을 피하시고 인스턴트 식품 라면이라든지 통조림 음식 같은 걸 너무 즐겨 드시는 것은 또 피하셔야 되겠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음식을 드시고 자리에 빨리 눕는다거나 야식을 먹는 행동, 그리고 허리띠를 꽉 졸라매거나 여자분 같은 경우에 거들을 딱 붙는 그런 거는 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 아.
식후에는 조금 좀 그 허리띠를 풀어놓고 소화를 충분히 시키는 게 위 배출에 도움이 되고 식도염 예방에도 도움이 되는 그런 행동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이게 식생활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네.
근데 위에 그 불규칙한 그런 생활도 좀 안 좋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게 식사 시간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겁니까?
네. 규칙적으로 우리 몸은 수천 년간 이게 식사 생활에 적응이 되어 왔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호르몬이라든지 그 소화액도 그 식사 시간에 맞게끔 그렇게 분비하도록 그렇게 진화가 되어 왔는데, 식사를 아침을 거른다든가 혹은 불규칙하게 식사를 드신다면은 여러 가지 소화 기능이라든가 호르몬 장애가 오기 때문에 소화 기능에도 여러 가지 영향을 줄 수 있다고 봅니다.
네. 네. 아, 그러니까 식사 시간도 지키는 게 좋고.
그렇죠.
네. 그리고 너무 과식도 안 되잖아요.
과식하는 게 물론 안 좋죠.
네.
입에 꽉 넣으면은 씹기 힘들듯이 장에도 꽉 들어가면은 위장도 움직이기가 힘들고 더 많은 위액이나 위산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그만큼 또 위나 장에 부담을 주게 되는 겁니다.
네.
예.
그러면 소식이 좋은 거죠, 위에는.
소식하는 게 좋죠. 소식하는 게.
네. 그게 근데 새 모이만큼 또 <laughs> 먹으면 안 되잖아요.
물론 이제 너무 작게 드시는 거는 또 공복감을 유발해서 또 힘든 상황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적절한 용량을 정해서
네. 어느 정도가 적당량일까요?
적당량, 일단은 그 성인 같은 경우에는 자기 몸무게당 한 40칼로리 정도가 될 수 있도록 하는 게 좋은데요.
네. 아,
양은 뭐 많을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겠는데 칼로리를 음식에 따라 적절하게 계산해 보는 게 좋은데 뭐 일반적으로 다 할 수는 없는 거고, 보통 평균 드시는 밥공기, 작은 밥공기 꽉 안 차게 한 3분의 2 정도 드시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리고 왜 주변 보면 이렇게 약간 예민하신 분들도 위 이렇게 속 잘 쓰리다고 하시잖아요.
네. 네.
이렇게 성격도 문제가 이렇게 원인이 될 수가 있는 겁니까?
예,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스트레스가 위와 관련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우리 스트레스를 받으면은 부신 피질 호르몬이 분비가 많이 되는데요.
아, 네.
스트레스 호르몬, 스테로이드 호르몬인데 그것이 위장의 어떤 혈류에도 영향을 주고 점막에도 영향을 주고 장 운동에도 영향을 줍니다.
네.
물론 또 스트레스 호르몬이 나옴으로 해서 여러 가지 또 활성산소라든지 유해물질이 생성될 수 있기 때문에 위장 건강에 뭐 스트레스가 많이 받는 그런 환경이라면은 많은 나쁜 작용을 할 수 있다고 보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게 성격 탓이 아니고 스트레스 탓인 거군요.
스트레스 탓이고 또 스트레스를 잘 받으면 그것도 성격 탓이겠죠. 뭐 A형 타입 스트레스를 잘 받고 뭐 위에 궤양도 잘 생기고 그런 연구가 있습니다.
아, 그렇, 네.
그리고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위에는 어떤 질환들이 생길 수가 있을까요?
예, 위에도 다양한 질환이 있을 수 있는데요. 일단은 아무 기계적인 문제 없이 염증 같은 거 없이 생기는 기능성 소화불량이 있습니다.
네. 아, 네.
그리고 위염이 있죠. 위염은 다양한 위염이 있는데 위축성 위염, 그 다음에 발적성 위염, 그리고 출혈성 위염 등이 있고, 그 다음에 위염 외에 진행되면은 위미란, 미란은 점막이 조금 이렇게 까져 나가는 겁니다.
네. 아, 네.
그리고 미란이 더 진행해 해가지고 점막 아랫부분이 드러나는 경우를 위궤양이라 그러고요.
아, 네.
그리고 신생물이 발생할 수 있는데 위선종, 나아가서는 위암, 림프종 등이 생길 수 있고, 바이러스 감염도 생길 수 있고요.
네. 아, 네.
그 다음에 그런 매독이라든지 결핵, 헬리코박터균과 같은 세균 감염도 생길 수 있고, 곰팡이 감염, 그리고 고래충 같은 기생충 감염도 생길 수 있고, 여러 가지 질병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네. 굉장히 많네요. 제가 알던 것보다.
네.
그러면 지금 말씀해 주신 그 종류 중에서 가장 빈번하게 발생하는 질환은 어떤 건가요?
가장 많은 게 이제 기능성 소화불량이죠.
소화불량.
말씀드렸지만 구조적인 변화 없고 위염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소화가 안 되고 더부룩한 분들이 있습니다.
네. 네.
그런 분들은 이제 그 통증에 대한 역치가 낮은 분들, 그리고 장 운동에 문제가 있는 분들이거든요.
네.
통증의 역치가 낮은 경우는 어떤 경우가 있냐면은 우리가 내시경을 할 때 바람을 많이 넣게 되는데, 어떤 분들은 내시경하고 별 문제가 없는 분이 있고, 어떤 분들은 내시경하고 나서도 배가 굉장히 아픈 분들이 있거든요.
네.
그 장이 팽팽해질 때 통증을 느낄 수가 있는데 그 통증을 느끼는 강도가 서로 다르다는 겁니다. 그런 어떤 문제 때문에 소화불량을 느끼는 그 기능성 소화불량이 가장 많은 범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네.
실제로. 네.
한국인의 많은 사람들이 위염을 앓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정도에 따라서 위염으로 치료를 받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고 하는데 소화불량이 그런 것과 마찬가지인가요?
네. 위염과 기능성 소화불량은 그 차이가 납니다.
네.
위염은 실제로 점막에 병변이 있는 경우거든요. 근데 기능성 소화불량은 점막에 병변이 없습니다. 예.
그래요. 그럼 위염이 더 무서운 거네요. 한 단계 더 발전된.
실제로 그렇긴 하죠. 치료를 꼭 요하는 게 위염이죠.
소화불량은 치료는 받지 않아도 되는 건가요?
아주 생활에 불편하지 않는다면은 일반적인 생활 습관 조절로 가능하겠지만 소화가 안 되고 더부룩하고 가스가 차고 이럴 때는 도와주는 약들을 조금 사용해서 회복시키는 게 좋겠죠.
네. 네. 네, 간단하게 넘어갈 수 있는 수준이군요.
네. 네.
그러면 소화불량 빼고 위염부터 시작해서 다른 여러 가지 종류들은 다 진단을 거쳐서 또 치료를 받아야 하는 그런 질환들인 거죠?
그렇습니다. 위염도 약할 때는 증상이 없고 약할 때는 치료하지 않지만 증상이 약하지만 위염이 약하게 보이지만 증상이 심하게 나타나거나 위염이 심하지만 증상이 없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치료를 요하죠.
네. 네.
네.
그냥 위와 관련된 질환을 알려면 아무래도 또 검사를 시행해서 알아봐야 되는 거잖아요.
네.
이게 어떤 검사들이 있는 거죠?
위는 주기적인 검사는 위내시경과 위장 조영술이 있는데요.
네. 조영술.
위내시경의 장점은 일단은 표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표면의 색조 변화라든지 미세한 초기 변화를 볼 수 있기 때문에 큰 장점이고, 그리고 변화가 있는 상태를 바로 그 자리에서 조직 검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유용한 검사고 가장 필요한 검사가 되겠습니다.
네. 네.
위조영술은 그 바륨이라든지 가스트로그라핀을 마셔서 그 그림자를 보는 검사인데요. 위내시경보다 좋은 점은 장 운동 상태를 볼 수가 있습니다. 위장 운동 상태를.
네.
그것은 뭐 위장 운동을 볼 때는 아주 뛰어난 검사지만 장 표면을 관찰하는 게 있어서는 그 한계점이 있거든요.
네.
물론 요철이 심할 때는 관찰될 수가 있겠죠. 단점은 문제가 있어도 그 자리에서 조직 검사를 할 수 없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부 장 쪽에 좁아져 있는 부위가 있는 그런 경우에는 이런 검사를 하는 것은 금기가 되겠고요. 그 외에 CT나 초음파라든지 위내시경 초음파가 또 있는데 이런 거는 부분적으로 도움이 되는 검사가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위 건강을 지키려고 하는 기초적인 이제 검사로는 그냥 널리 위 내시경 하나면 충분하겠군요.
네. 그렇습니다. 예. 위내시경이 가장 중요한 검사입니다.
네. 이게 주기적으로 받아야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어느 정도의 주기로 받는 게 좋습니까?
예, 우리나라는 그 내시경 학회에서 권장하는 거는 30세 이후부터 1년에서 2년마다 한 번씩 위내시경을 시행하도록 그렇게 권장하고 있고, 40세부터는 국가에서 2년에 한 번씩 나오게 돼 있습니다.
네. 네. 네.
예. 그리고 실제로 우리나라가 앞서 말씀드렸지만 세계에서 위암이 가장 많고, 잘 아시다시피 연예인들도 젊은 나이에 30대에 위암으로 요절하는 경우도 꽤 있지 않습니까?
네.
그죠?
많죠.
그래서 30대부터는 반드시 증상이 없더라도 위내시경을 해야 되고, 아주 어린 나이더라도 위장관 증상이 자주 발생할 때는 반드시 위내시경을 시행해 봐야 됩니다.
네.
예.
전문의들이 정기검진을 받아라 받아라 하는 게 이 암 때문인 거군요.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 위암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위암은 원인이 어떻게 되나요?
위암은 유전적인 요인이 가장 많고요.
네.
가족력이 있는 경우에 일반 위암 발생률보다 두세 배 높아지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생활 습관이죠.
네.
우리나라 사람들 짜고 맵게 먹는 그런 생활 습관들이 그 위암 발생에 많은 영향을 줍니다.
네.
그리고 헬리코박터균도 아주 중요한 요인입니다.
헬리코박터균.
예.
위와 헬리코박터균은 어떤 상관관계가 있습니까?
헬리코박터균이 우리나라 사람들은 한 60% 정도 보균을 하고 있는데요.
네.
그러다 보니까 세계에서 가장 많은 위암 발생국이 된 겁니다. 예.
아, 이게 또 원인이 되기도 하는 거군요.
아주 중요한 원인이죠. 예. 헬리코박터균이 있다고 해서 다 치료하지는 않고요.
네.
치료를 권장하는 경우는 위궤양이나 조기 위암일 때 수술이나 시술을 한 이후에는 헬리코박터균 치료를 반드시 해라.
네. 아,
뭐 그런 지침이 있고, 원인 모르는 빈혈이라든지 그 다음에 혈소판 감소증이 있을 때도 치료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일선에서 이제 위염이 심한 경우 혹은 위염 치료를 했는데도 계속 속이 쓰린 경우에는 헬리코박터균 치료를 고려하는 의사들이 많습니다.
네.
실제로 일본에서는 헬리코박터균이 있기만 해도 치료를 할 수 있도록 보험 체계가 이렇게 변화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모두가 가지고 있는 균이 아니군요.
예, 다 가지고 있지는 않지만 많이 갖고 있죠, 우리나라 사람들이. 예.
아, 근데 건강하면 이게 또 발현이 안 되는 거고요.
건강에도 발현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예, 점막 변화를 일으키기 때문에, 그래서 증상이 없다고 해서 이상이 없는 건 아니고, 그래서 반드시 주기적으로 체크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렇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아, 이 균도 검진을 통해서 체크를 할 수가 있군요.
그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 이래서 정기검진이 중요하군요. 그 위 건강하면 또 음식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네.
위에 좋은 음식 있으면 좀 알려주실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골고루 먹는 거를 제일 권장하고 있고요.
네. 아,
물론 아까 드시지 말아야 될 거는 이제 인스턴트 식품들 너무 자주 드시는 거, 그 다음에 그 기름에 튀긴 음식들 자주 먹는 거는 좀 배제하셔야 될 것 같고,
네. 네. 그 자주가 어느 정도가 자주일까요?
예를 들면은 야간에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정도 뭐 닭튀김을 드신다거나 라면을 뭐 일주일에 세네 번씩 끓여 드신다거나 이런 거는 피해야 되겠죠.
아,
그 안에 나트륨도 많고 여러 가지 안 좋은 뭐 성분들, 기름 성분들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런 거 피하시는 게 좋고, 뭐 양배추 같은 게 이제 그 안에 점막 보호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뭐 즙을 내서 드시고 하시는데 뭐 그럴 것까지는 없고요.
네. 네.
반찬으로 해서 골고루 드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뭐 어떤 찾아 드시는 거는 저는 반대고 골고루.
네.
예.
그리고 또 요즘에 위 건강에 좋은 건강 보조식품 같은 게 또 나왔더라고요.
네. 네.
이런 것도 도움이 좀 됩니까?
그거는 뭐 심리적인 도움이 되는 부분도 있고, 실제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양배추즙 같은 거 이런 경우에 위장 보호 성분이 들어있는데 일부러 그렇게 해 드실 건 없고, 간단하게 위장 점막 보호 성분만 뽑아서 만드는 약들도 있기 때문에요.
네. 네, 네. 네.
일부러 비싼 돈 들여 가지고 효과가 검증되지 않은 그런 음식들을 사서 드시는 것보다는 혹시 필요하시다면은 그건 전문의 상담을 통해서 간단하게 크게 무리 없는 약들이 많으니까 그런 거 드시는 게 도움이 될 겁니다.
네. 그렇군요.
예.
네. 그러니까 피해야 할 음식만 피한다면 골고루 먹는 게 좋다.
골고루 드시는 게 좋아요. 예.
라는 말씀이시군요. 혹시 위에 좋은 뭐 마사지라든지 운동 따로 있습니까?
위나 장에 좋은 마사지가 뭐 따로 있는 건 아닌데요.
네.
시계 방향으로 배를 배꼽에서부터 시계 방향으로 꼭꼭꼭꼭꼭 눌러주는 게 위나 장에 배설도 촉진이 되고 뭐 그럴 수 있고요.
네. 아.
그 다음에 몸통을 흔드는 행동이 있죠. 다리를 들고 이렇게 탁탁 흔드는 게 있는데 그런 어떤 행동, 수영 같은 거, 몸통이 많이 흔들리기 때문에 장 운동에 도움이 되거든요.
아, 네. 네. 아.
그런 게 도움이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장 운동에 도움이 되는 건 금식입니다. 금식. 그러니까 식사 후에 자주 자주 뭘 드시는 게 안 좋아요.
그래요? 네.
식사 후에 한 2시간이 지나면 장 청소 작용이 일어나기 때문에 꼭 그 공복 기간을 가지는 게 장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위라서요. 네, 끝으로 위 건강에 좋은 기억해야 될 점 있으면 한마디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뭐 앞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좀 스트레스 안 받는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게 중요하겠고요. 그리고 골고루 드시고, 인스턴트 식품이라든지 뭐 이런 걸 좀 피하시는 게 좋겠고, 너무 짜고 맵게 드시지 마시고, 그리고 야식을 드시거나 자리에 빨리 누워 있고 이런 행동을 피하시는 게 위장 건강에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닥터플러스에서는 위 건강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뭐 오늘 여러 가지 말씀 해주셨는데 물론 실천하기 어려운 거 압니다. 그래도 실천하려고 하는 노력이 여러분의 건강을, 위 건강을 지켜주지 않을까 싶네요. 자, 지금까지 소화기내과 전문의 송화영 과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